하나가 더 있단 얘기잖아. 그럼 마취총으로, 마취총으로, 아, 진짜? 저격총으로 누구 쏴야 돼요? 빰, 빰. 아니야, 내가 마취총으로 지금 세 개를 했는데? 죄송한데 이거 하는 동안 확인 하나만 해주시겠어요? 그거 내가 너무 궁금해서 그래. 마취총으로 일반인 쏘면 돼요? 다 필요 없고. 다 패스시키자. 어, 처음, 처음엔 저격으로 했어요. 마취총으로 뭐 해야 돼요? 아, 그냥, 그냥 들어가. 알아서 들어가. 어차피 죽을 거. <laughs> 알았어. 어, 처음에는 이걸로 했고, 두 번째는 이걸로 했어요. 두 번째부터 세 번째, 네 번째까지. 어, 아니, 귀향님은 엄청 할 거야, 앞으로. 알았어, 들어가. 그냥 들어가. 내가 확인을 해봐야겠네. 알았어, 들어가. 알았어, 그냥 들어가. 그냥 하는데도 그냥 다 패스가 되네. 다음. 아, 저격총으로 경비병 사살. 알았어, 그냥 들어가. 지금 이거의 문제가 아니야, 우리가. 왕상근님 안녕하세요. 아니야, 엔딩은 네 가지밖에 안 된대요. 들어가. 알았어, 입구 허가.
알았어, 들어가. 잠깐만. 이게 저격총이죠? 넌 살았다, 임마. <laughs> 조선 관료를 살인한 제목으로 체포되었습니다. 판결 결과는 사형입니다. 가족들 역시 연관성이 있는지 여부를 신문받았습니다. 국경 차단소는 후임자에게 인수인계됐습니다. 위대한 수령동지를 위하여. 총이 다른 거에 따라 다른 거 같던데요? 일곱 번째. 이거 봐, 일곱 번째잖아. 대박. 내용은 네, 같네요. 와. 근데 하나 더 할 수 있어요.